1번 <clears throat> 수열 중 발산하는 것은 이랬네요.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 다음의 값은 이랬죠. 지우고 5의 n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니까 2분의 5. 네, 4번이 되겠습니다. 3번 요놈의 소수 부분을 an이라고 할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값은 이랬네요. 그러면 루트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은 근사하게 n 점 얼마니까 정수 부분 자체가 n이 되겠죠. 그러므로 소수 부분인 an은 루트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 빼기 n이 될 겁니다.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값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루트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 빼기 n이 될 테고, 요 값을 유리화하시면 루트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 플러스 n분의 a제곱 빼기 b제곱을 하시면 n 플러스 1이죠. 최고차항만 보시니까 루트 1 플러스 1, 1. 그러므로 2분의 1이 답이 되겠습니다. 4번 조건식이 다음과 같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값이 됐네요. 그러면 이 식을 1번이라고 보시고 이 식을 2번이라고 보시면 1번과 2번식을 변변 더해버리시면 20 빼기 n분의 2 요렇게 되고 2배의 an 요것도 20 더하기 n분의 2가 되겠네요. 양변을 2로 나누니까 10 n분의 1이 되시고 여기는 an, 여기는 10 더하기 n분의 1이죠. 샌드위치 정리에 의하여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 값은 얼마다? 10이 되겠습니다. 5번 보도록 하죠. 조건식이 0이 아닌 실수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놈의 값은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3의 n제곱의 an에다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린 값을 알파라고 만약에 보시면 알파 값은 0이 되질 않겠죠. 그러면 an이라는 값을 바로 3의 n제곱분의 알파로 보시면 an 더하기 1제곱은 3의 n 더하기 1제곱분의 알파가 되겠죠. 질문한 값에 대입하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 더하기 1은 3의 n 더하기 1 알파, 여기는 3의 n제곱 알파가 되겠죠. 그러면 요 새끼는 3의 n제곱분의 3의 n 더하기 1제곱만 남겠죠. 그러므로 답은 3이 되겠습니다.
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식이 다음과 같을 때 요놈의 값을 구하세요 이랬네요. 조건식에서 바로 an이라는 값 자체를 2n 빼기 1분의 5로 보시고 bn이라는 값 자체는 n의 제곱 더하기 2n분의 3으로 보시면 질문한 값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5n 더하기 1 곱하기 bn 곱하기 an분의 1이 되겠죠. 위의 식을 직접 대입하시면 5n 더하기 1 bn 값은 n제곱 더하기 2n분의 3이 되겠고요. an분의 1이니까 5분의 2n 빼기 1이겠죠. 그러면 최고차항만 보시면 분모는 5n의 제곱이 남겠고요. 분자는 30n의 제곱이 남겠죠. 최고차항 계수비 6이 답이 되겠습니다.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열이 수렴하도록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랬네요. 그러면 공비가 3분의 2x 빼기 5이므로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양변에 3을 곱하니까 빼기 3, 2x 빼기 5 이렇게 돼서 3이 될 테고요. 5를 이항하시면 2, 2x 이렇게 되고 8이 되겠죠. 최종적으로 2로 나누시면 1보다 크고 x가 이렇게 돼서 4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정수의 개수는 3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8번 SN이 다음과 같을 때 이놈의 값을 구하세요 이랬네요. AN이란 값 자체는 SN에서 SN-1을 한 값이니까 직접 대입을 하시면 3n제곱 빼기 2n에서 빼주기를 3의 n 빼기 1의 제곱 빼기 2배의 n 빼기 1이 되겠죠. 정리를 하시면 6n-5가 되겠죠. 그럼 질문한 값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sn 했으니까 3n제곱 빼기 2n이 되고 n 곱하기 an이니까 6n의 제곱 빼기 5n이 되겠죠. 최고차항 계수비 2가 되겠습니다. 9번 보도록 하죠. 3의 n제곱의 양의 약수의 총합을 sn이라고 할 때 이놈의 값은 이랬네요. 그러면 sn은 1 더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계속 가서 3의 n제곱까지 더한 값이 되겠죠. 등비수열 합공식을 쓰니까 3 빼기 1에 1에 3의 n 더하기 1제곱 빼기 1이 되겠네요. 그러면 요 값은 2분의 3의 n 더하기 1제곱 빼기 1입니다.
질문한 값에 대입을 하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sn은 2분의 3의 n 더하기 1제곱 빼기 1분의 3의 n제곱이니까 번분수를 치시면 3의 n 더하기 1 빼기 1에 2 곱하기 3의 n제곱이 되겠죠. 분자분모를 3의 n제곱으로 지우고 나누시면 얘는 3이 되고요. 얘는 2가 되겠네요. 10번 보도록 하죠. 다음 그림과 같이 이와 같이 나갈 때 막대의 개수를 보시면 A1이 10이고 A2가 20이고 A3가 28이니까 AN은 등차수열 일반항에 의해서 12 더하기 n-1 곱하기 공차 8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는 8n 플러스 4입니다. 주어진 질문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2n 빼기 1분의 8n 더하기 4가 되므로 최고차항 계수비 4가 되겠습니다. 11번 급수의 합은 이렇게 질문했네요. 떨어뜨렸으니까 시그마 이렇게 돼서 4분의 3의 n제곱 빼기 2분의 1의 n제곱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러면 요거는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빼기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 되겠네요. 그러면 4분의 3이고 분모 4분의 1인데 역수 취하면 4가 되고요. 빼기 요 값은 한꺼번에 다 지워져서 1이죠. 그래서 답은 2가 되겠습니다. 12번 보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찾으세요 이랬네요. 기역 보시면 당연히 맞죠. 니은을 보시면 급수가 수렴하니까 시수립방에 의해서 둘 다 limit 친값은 제로가 되므로 니은도 맞습니다. 디귿은 시수립방에 의하여 디귿을 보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 곱하기 bn이 제로가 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an이 1, 0, 1, 0 이렇게 나가고 bn이 0, 1, 0, 1 이렇게 나가면 요 디귿의 값은 답이 되질 않습니다. 13번 등비급수 요놈이 수렴할 때 이랬네요. 반드시 수렴한다고 할 수 없는 것은 이렇게 질문했네요. 그러면 공비가 R이므로 마이너 1과 1 사이에 있으므로 수렴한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하면 빼기 R도 마이너 1과 1 사이에 있을 테고 r의 제곱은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고 네, 여기도 제곱을 하면 1보다 작습니다. 그러므로 공비가 r이나 빼기 r이나 r의 제곱은 몽땅 다 수렴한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므로 요놈은 수렴해서 답이 되질 않고요. 요놈도 수렴해서 답이 되질 않고요. 이놈도 마찬가지로 수렴해서 답이 되질 않죠. 그러면 4번을 보기 위해서 r 빼기 1을 하니까 빼기 2가 되고 r 빼기 1이 되고 여기는 0이 되겠죠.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1, 2분의 r 빼기 1, 0이므로 마이너스 1과 1 사이므로 수렴하죠. 그래서 이놈도 답이 되질 않습니다. 그럼 5번을 보시면요. 2분의 r이니까 2로 나누면 빼기 2분의 1, 2분의 r, 2분의 1이고 양변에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r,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이므로 마이너스 1과 1 사이를 벗어나기 때문에 이놈은 수렴하지가 않죠. 그래서 요놈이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n과 베타 n일 때 이놈의 값을 구하세요 이랬네요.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n 곱하기 베타 n은 n제곱 더하기 2n분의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면 질문한 값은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n, n 더하기 2 분의 1 하시고 마이너를 끄집어내시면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네요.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비급수 요놈이 6이고 요놈이 12일 때 이놈의 값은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첫 번째 식은 초항이 a면 공비가 r일 테고 이놈은 초항이 a제곱이고 공비가 r의 제곱이겠죠. 이놈은 초항이 a 세제곱이고 공비가 r의 세제곱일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거 조건식에 의해서 1-r분의 a가 6이 될 테고요. 1-r제곱분의 a제곱이 12가 되겠죠. 그러면 요 놈을 인수분해를 살짝 하시면 1-r, 1 플러스 r, a, a가 되니까 앞에 있는 식을 그대로 대입하시면 1 더하기 r, 요 놈이 6이므로 6a가 될 겁니다. 그러면 12에 1 더하기 r이 얼마가 된다? 6a가 이렇게 되겠죠.
약분하시면 2 더하기 2r이 얼마다? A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식 보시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시면 a라는 값 자체는 또 다시 얼마가 되냐면 6 마이너스 6의 r이 되겠죠. 두 번째 식을 보시면 연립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직접 대입하시면 2 플러스 2r equal 6 마이너스 6r이 되겠죠. 이항하니까 8r이 4가 되므로 공비 r 값은 2분의 1이 될 겁니다. 2분의 1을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a라는 값 자체는 얼마가 된다? 3이 되겠죠. 그러면 질문한 값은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의 세제곱이므로 요 값은 1-r 세제곱분의 a의 세제곱이죠. 그대로 대입하시면 1- 8분의 1이 되겠고요. 3의 세제곱 27이 될 겁니다. 그러면 27 곱하기 8분의 7인데 뒤집으면 7분의 얼마? 8이 되겠죠. 네. 그래서 요 값은 얼마가 되냐면 7분의 216이 되겠습니다. 16번 장학재단은 23억 원의 기금을 조성하였다. 매년 초 기금을 운영하여 연말까지 10%의 이익을 내고 기금과 이익을 합한 금액의 30%를 매년 말에 장학금으로 지급하려 한다. 장학금으로 지급하고 남은 금액을 기금으로 하여 기금 운용과 장학금의 지급을 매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실시할 때 장학금 총액의 극한값은 이랬네요. 그러면 1년 후 첫 번째 장학금을 A1으로 보시면 A1은 23억 원, 여기에다 10%의 이익을 낸다니까 1 플러스 100분의 얼마? 10. 네. 요것에 몇 프로? 30% 이랬으니까 10분의 얼마? 3이 첫 해의 장학금이 되겠죠. 그러면 요 값을 계산하시면 23 곱하기 100분의 110 곱하기 10분의 얼마? 3이 되겠고요. 약분하시면 23 곱하기 100분의 얼마? 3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2년 후에 장학금 A2를 보시면 장학금을 지급하고 남은 금액이 얼마냐면 23에 1 플러스 100분의 10에 10분의 7이 남아있는 거죠. 요놈에 대해서 10%의 이익을 남기니까 1 플러스 100분의 얼마? 10이 될 테고요. 이거에 30%를 장학금으로 지급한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시면 23 곱하기 100분의 110 곱하기 10분의 7에다가 다시 곱하기 100분의 110 곱하기 10분의 3이 되겠네요. 그러면 약분을 하시면 23 이렇게 되고요. 곱하기 100분의 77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약분하고 나면 100분의 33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100분의 77 곱하기 A1이 돼서 공비가 100분의 77이 됩니다. 그러므로 장학금 총액은 요렇게 되겠네요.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하니까 23 곱하기 100분의 33이 되겠죠. 그러면 23 곱하기 100분의 33 곱하기 100분의 23인데 역수를 취하면 23분의 100이 돼서 약분하시고 약분하시면 얼마가 된다? 33이죠. 단위는 억원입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7번 OP1이 4고 PN, PN 더하기 1이 4분의 3의 PN 빼기 1 PN이 될 때 PN이 한없이 가까워지는 X좌표를 구하라 이랬네요. 그림을 보시니까 X좌표는 맨 처음에 오른쪽으로 가니까 그 길이만큼 플러스고, 두 번째는 왼쪽으로 가니까 그 길이만큼 마이너스, 세 번째도 마이너스, 다시 네 번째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이므로 우리는 길이가 4분의 3씩 줄어들기 때문에 공비값 자체는 4분의 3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 변들에 대한 길이의 초항들을 구하면 처음에는 길이가 4만큼 플러스가 될 테고, 두 번째 요놈의 길이가 지금 3이니까 60도 각도를 이루니까 왼쪽으로 어떻게 3의 절반인 2분의 3만큼이 왼쪽으로 가겠죠. 다음 요놈의 길이가 4분의 9니까 마찬가지로 60도이므로 왼쪽으로 8분의 9만큼 왼쪽으로 갈 겁니다. 이렇게 갈 테니까 공비는 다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1 마이너스 64분의 27 분의 4 빼기 1 마이너스 64분의 27, 초항은 2분의 3으로 쓰시면 되고 1 마이너스 64분의 27하고 8분의 9가 되겠네요. 정리를 하시니까 4 되고 37분의 64 마이너스 2분의 3 37분의 64 마이너스 8분의 9 37분의 64가 되겠네요. 그러면 37분의 64를 끄집어내시고 4 빼기 2분의 3 빼기 8분의 9를 하시면 요거는 37분의 64 하시고 통분하시면 8분의 32 빼기 12 빼기 9가 되겠죠. 그러므로 37분의 64 곱하기 8분의 요 값이 얼마냐면 11이 되겠죠. 약분하시고 나면 37분의 88이 답이 되겠습니다. 18번 첫째 항이 2고 공비가 3분의 1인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한 변의 길이가 AN인 정삼각형의 넓이를 large AN이라고 하자 이랬네요. 이랬을 때 이놈의 값은 이랬죠. 그러면 AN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n-1승이 될 테고 넓이는 large AN은 4분의 루트 3 AN의 제곱이 될 테니까 4분의 루트 3 하시고 2 곱하기 3분의 1의 n 빼기 1제곱의 제곱을 하시죠. 그러면 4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고 4 되고 9분의 1의 n-1승이 되겠죠. 약분하시고 나면 루트 3의 9분의 1의 n-1승입니다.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값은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루트 3 빠지고요. 9분의 1에 n-1승을 하시면 루트 3 곱하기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건 루트 3이 되고 9분의 8이니까 역수 취하면 8분의 9가 답이 되겠습니다. 19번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각형 A1에 대하여 A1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정육각형을 A2, 이와 같은 과정을 한없이 반복하여 정육각형 AN의 넓이를 small an이라고 할 때 요놈의 값을 구하세요 이랬네요. 그러면 초항은 한 변 길이가 1인 6개의 정삼각형이 되겠죠. 6개의 삼각형의 넓이니까 우리는 4분의 루트 3 한 변 길이가 1이므로 1의 제곱 곱하기 6이 되겠네요. 그러면 2분의 3 루트 3이 초항이 되겠습니다. 공비를 구하기 위해서 정육각형은 요 한각이 120도니까 여기를 갈라내면 60도가 되겠죠. 60도가 되면 요놈의 길이가 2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요놈의 길이는 당연히 얼마가 되냐면 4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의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당연히 얼마가 된다? 4분의 얼마? 루트 3이 되겠죠. 그러면 두 번째 정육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2분의 루트 3이므로 닮은 비를 보시면 어떻게 된다? 1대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러면 넓이를 질문했으니까 넓이는 제곱비이므로 1대 4분의 얼마? 3이 되겠네요. 그러므로 요놈이 공비가 되겠죠. 그래서 넓이의 합은 어떻게 쓴다? 1 마이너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2분의 3 루트 3 곱하기 4분의 1 뒤집으면 4가 되니까 약분하시고 6 루트 3이 답이 되겠습니다.